스피치를 잘하려면 발성, 발음, 억양, 제스처, 표정, 시선, 자세부터 트레이닝을 하는 이유가 다양한 사람에게 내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걸 정확하게 전달했을 때그 사람들이 이걸 정확하게 듣고 이해할 수 있게끔 해주는 보조수단이기 때문이죠. 안녕하세요. 당신도 MC가 될수 있다. MC강 입니다 여러분, 이제 스피치가 뭔지 다 아시죠? 내가 말하고자 하는 걸 다양한 사람들에게 정확하게 전달하기 위한 방법. 이게 스피치입니다. 여기서 의문 하나가 있어요. 스피치를 잘 해야 되는데, 왜 발성, 발음, 억양, 시선, 제스처, 뭐 표정 이런 것들을 왜잘 해야 된다 그럴까요? 아니, 말하는 방법만 알면 되잖아요. 그죠? 왜 이것이 중요하냐? 바로 스피치의 확률을 높이기 위한 방법입니다. 여러분들의 스피치가 정말 훌륭한 방법으로 사람들에게 전달이... 된다라고 해도요. 이 발성 발음 억양 제스처 시선 이런 자세들이 되어 있지 않으면 스피치의 확률이 떨어진다. 한번 볼까요? 저는 오늘 배가 너무 고픕니다. 이거를 발음이 좋지 않다고 생각해 볼게요. 저는 오늘 배가 너무 고프다. 들리세요? 발성이 좋지 않다고 생각해 볼까요? 안 들리죠? 자, 그러면 억양이 좋지 않다면 저는 오늘 배가 너무 고픕니다. 억양에 따라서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이 정보가 상대방에게 잘못 들릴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재수처를 한번 넣어 볼까요? 저는 오늘 배가 너무 고픕니다. 조금 더 전하고자 하는 이 이야기가 더 정확하게 전달이 되죠? 시선을 넣고 한 놓고를 한번 해 볼게요. 저는 오늘 배가 너무 고픕니다. 자, 시선을 빼 볼까요? 저는 오늘 배가 너무 고픕니다. 누구한테 이 말을 하는지를 알 수가 없죠. 그럼 상대방은 집중을 하지 않겠죠? 표정을 놓고 넣고 한 놓고를 한번 해 볼까요? 저는 오늘 배가 너무 고픕니다. 저는 오늘 배가 너무... 고픕니다. 차이점이 확 느껴지나요? 자, 세도 볼까요? 저는 오늘 너무 배가 고픕니다. 저는 오늘 배가 너무 고픕니다. 스피치를 잘하려면 발성, 발음, 억양, 제스처, 표정, 시선, 자세부터 트레이닝을 하는 이유가 다양한 사람에게 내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걸 정확하게 전달했을 때그 사람들이 더욱더 이걸 정확하게 듣고 이해할 수 있게끔 해주는 아주 중요한 보조수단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스피치할 때 배우는 이 스토리텔링은 더욱더 내 말에 사람들을 집중하게 만듭니다. 저는 오늘 배가 너무 고픕니다. 여기에 스토리텔링을 하면 너요 저는 오늘 아침부터 저녁까지 밥을 못 먹어서 배가 등까지까지 붙여서 너무 배가 고파요. 이런 좀더 이야기를 풍성하게 만드는 스토리텔링을 통해서 상대방이 듣는 것만으로도 더 공감하고 이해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거죠. 함께 교감할 수 있게끔요. 스피치를 잘하고 싶다 라고 했을 때 스피치라는 방법 전에 발성 발음 억양 시선 재수적 표정 그 스토리텔링이 중요하다 라고 하는 이유를 아셨겠죠. 무엇이든지요. 공부를 하기 전에 그걸 해야 되는 이유를 안다면 조금 더재밌고 즐겁게 공부를 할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스피치를 공부하실 거라면요. 이것들을 왜 해야 되는지를 지금 제 이야기처럼 꼭 생각하고 트레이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요. 이 많은 것들을 다 해야 될까요? 만약 여러분들이 표정이 좋다면요. 제스처가 좋다면요. 발음이 좋다면, 발성이 좋다면요. 굳이 내가 갖고 있는 거를 트레이닝을 해야 될까요? 자, 내가 갖고 있지 않은 게 뭘까? 그것부터 알고 공부를 하고 트레이닝을 한다면 조금 더 빠른 변화를 겪을 수 있겠죠? 체크 한번 해 볼게요. 자, 먼저 핸드폰을 어디에다 이렇게 거치 놓으십시오. 그리고 나서 책한 권을 선정을 하셔서요. 핸드폰을 동영상 모드로 하고요. 그 책에는 한 페이지를 읽는 겁니다. 이첫 번째는 발음에 신경 써서요. 두 번째는 발성에 신경 써서, 그리고 세 번째는 억양, 감정선을 넣어서 세 번을 읽는 거죠. 총세 번을 읽으셨으면요. 마지막으로 이세 가지를 총동원해서 제스처와 함께 읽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요. 마지막 동영상을 보면 여러분들이 발음, 발성, 억양이 어떤지, 제스처가 어떤 식으로 나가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 영상에서 부족한 부분들 먼저 공부를 하시고 트레이닝을 하시는 겁니다. 왜냐, 여러분들 하고자 하는 그 말을 대상이 정확하게 듣게 하기 위해선 이것들이 너무나도 중요한 보조수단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이제 발성, 발음, 억양, 제스처, 시선, 표정, 스토리텔링, 왜 해야 되는지 아시겠죠? 알고 하자고요. MC강대였습니다.